안녕하세요, 갱재미입니다. 삼월 이십칠일 업데이트 전에 챙겨야 할 것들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아직까지 챙기지 못한 분들은 지금 당장에 챙길 수 있는 것들이니 놓치지 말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오 주년 감사 쿠폰. 로스트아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여러 팝업창들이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 주년 감사 쿠폰이라는 게 보이실 텐데요. 오 주년 감사 쿠폰은 이제껏 나온 쿠폰과 다르게 이례적으로 엄청난 아이템들을 지급합니다. 최근에 나온 전설 아바타인 영원 아바타를 주고 이천이십삼 년에 공모전으로 디자인된 아바타를 주니 챙겨주시고요. 이례적이란 말과 같이 성장 아이템도 많이 줍니다. 무조건 챙겨주세요. 두 번째, 윈터 쇼케이스 쿠폰. 이전 윈터 쇼케이스 오픈으로 쿠폰도 뿌렸는데요. 이 쿠폰 또한 이십칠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아바타와 성장 아이템을 주니 꼭 챙겨주세요. 세 번째, 브레이커 쿠폰. 브레이커 업데이트를 기념으로 건틀릿과 칭호를 줍니다. 안 받는 것보단 받는 게 이득이니 챙겨주세요. 이렇게 이십칠일 전에 챙겨야 할 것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쿠폰을 등록하는 방법은 홈페이지와 게임에서 등록이 가능합니다. 홈페이지에서는 로그인을 하셔서 웹샵에서 쿠폰 메뉴에 들어가셔서 등록이 가능합니다. 인게임에서는 상단에 쿠폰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쿠폰 텍스트를 입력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이십칠일이 되기 전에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모두 그럼 즐거운 로아하세요. 감사합니다.